보장권 의료제도는 전 의료기관이 국유고 어, 무상의료다. 오늘 어, 최금희 강사님이 북한의 의료에 대해서는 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진료를 받을 권리의 내용이 뭐냐? 지금 몇 분 남았어요?
십오 분 경과했습니다.
아, 오 분 만에 마칠 수 있겠네. 그러면 진료를 받을 권리 내용은 이 공평한 진료, 돈이 많은 사람이나 돈이 적은 사람이나 공평하게 진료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이 치료를 받을 권리입니다. 아, 그리고 정당한 이유 없이 돈 없고 남루한 사람이라 해가지고 치료를 못하겠다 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 의료인도 웬만한 사람들이 다 전국민 의료보험이 돼 있기 때문에 에, 그 사람한테 자부담을 못 받는다 하더라도 국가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되죠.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받을 수 있으니까 진료는 웬만하면 해줄 겁니다. 그 다음에 부담이 과중하지 않는 진료. 우리가 질병을 치료받을 권리가 있다 하지만은 치료를 받는데 과중한 비용이 든다면은 어, 진료 인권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전 국민 의료보험을 실시해서 국가 사업주가 지금 오십 퍼센트 보험료를 부담하죠. 그래서 우리나라 뭐 병원에 가면 사실 본인 부담금이 좀 적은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천오백 원, 이천 원, 삼천 원 뭐 이렇게 하잖아요. 어, 요즘 뭐 커피 한 잔도 사천 원 하는 마당에, 에, 이거 뭐 의사 없는 상태에서 이런 소리 합니다만은, 어, 의료 분야에서는 우리나라가 의료보험, 건강보험이죠, 요즘은. 그거를 통해서 많은 개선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알 권리, 자기결정권. 환자는 자기 병명이 뭔지, 수술하면 어떻게 되는지 설명을 해줘야 돼요. 여러분들 수술, 큰 수술 받아봤는 거는 다 도장 찍어야 돼요. 뭐 이런, 이런 위험성이 있다, 뭐, 뭘 하는데 본인은 잘 기억을 못한다 하더라도 환자나 보호자들한테도 다 설명하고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비밀을 보호받을 권리. 에, 의사가 환자를 치료하게 되면은 환자에 대한 각종 비밀을 알고 있습니다. 저 사람 무슨 병을 앓았다 하는 걸, 어, 가족 간에도 알려주면 안 됩니다. 그렇죠? 부부 간에. 이를 알려주면 안 되니까 그건 절대 안 알려줄 겁니다. 그거는 의사의 윤리이기 때문에, 에, 비밀을 보호받을 권리, 이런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담 조정을 신청할 권리. 예, 이게 의사들이 실질적으로 지금 상당히 싫어하는 권리입니다. 왜냐하면 의료사고가 많이 발생해요. 나는 또 변호사이기 때문에 사정을 잘 알잖아요. 의료사고가 발생하면은 의사한테 심심하지, 뭐라고 자주 그 의사한테 의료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의사들은 그 막대한 비용의 그 손해배상금을 물어줘야 될 수가 있어요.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수술비 받고 하다가 일억, 이억씩 물어주는 사람들이 숱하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의사들이 지금 불만이 있는 것이 의사들 증원 문제가 아니고 이런 의료 소송에 대한 과중한 부담, 이런 것을 국가가 진작에 해결해주고 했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국가 주도로 의료, 어, 배상보호 제도 이걸 만들면 되거든요. 국가에서 펀드를 만들어가지고 의사들 너 만들어 소식을 치료해라. 혹시라도 무슨 소송이 나면은 그 배상금은 국가에서 배상을 해준다. 의사 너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보험료 내라. 그렇게 해가지고 해결해야 되는데 지금은 전부 그냥 치료하다가 무슨 사고 나면은 의사 네 전적으로 다 책임져라 하니까 위험한 수술을 안 하려는 겁니다. 흉부외과라든지 신경외과, 마취과 이런 데는 잘못하면 사람이 죽는 수가 많거든요. 그런 어, 물론 상당 조정을 신청할 권리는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그런 애로사항이 있어서 이번에 의사들이 이 파업 내지는 어, 그 여러 가지 정부 정책에 항의를 하는 것도 그런 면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한 이 분 정도 남았을 것 같은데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 질문 받겠습니다. 예, 누가 질문 한 사람도 해봐봐요. 미국에 살았던 분 없어요?
미국에는 길거리에서 그 일일구 같은 거 차가 탔다 말입니다. 병원을 갖고 들어갔다요. 돈은 없어요.
뭐 없어?
보험이 안 된다.
응급차 타고 들어갔다 하면 그 사람은 돈 없으면 안 받아요.
아.
나라에서는 못 하나 못 가지고.
아, 예, 그, 뭐, 보험이 들었나 이런 거 물어보겠죠. 어, 아니, 보험이 들었으면 해주겠죠. 아니, 그래, 돈이 없어도 내가 보험에 들었다. 아까 말한 메디케어다, 메디케이드다, 뭐 있나 하면은 그거 해줘야죠. 그 보험이 없는 사람은 아니지. 그게 삼십 퍼센트 된다니까요.
나라에서 예를 들면 돈 못 하는 거기 그 지식에 있답니다. 허동까지 있다,
글쎄, 그 미국에 아까 내가 말했듯이 보험이 안 된 사람들이 많아요. 우리나라는 전부 보험이 돼 있잖아요. 근데 이게 문제는 문제다. 미국이 잘 사는 것 같지만은 그 어떤 자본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의료 사각지대라 하거든요, 그걸. 그런 사람이 있는, 그런 사람에게는 미국이 그 의료 인권이 보호가 취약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미국에는 그런 크게 많습니까?
예, 예, 그건, <laughs> 하여튼, 예, 제, 예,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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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위가 계명대학교 의과대학 병원장이시네. 예, 한번 말씀해 주시죠. 질문해 보시죠.
마이크 들으십시오.
아니, 그냥 하면 되겠습니다.
위원장님 생각으로서는 어떤 생각으로 해결하는 방법이 예, 예, 지금 현재의 정부에 어렵게 겪고 있는 의정 갈등, 그게 해소가 될 가능이 있습니까? <laughs> 매듭이 지을, 어느 정도 지어질 수 있는지, 에, 그게 저희들 식구들은 한 일곱, 여덟이 그 의료인이라 가지고 전 너무 이번에 막, 어, 정부에 실망하고 그랬습니다.
그 이게 말하자면은 길기도 하고 내가 어떤 전문적인 지식도 없고 그래서 거기서 답변하기가 조금 좀 거부감 면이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론적으로 얘기하면은요, 어, 제가 천구백팔십 년대에 고시 합격을 했잖아요. 제가 백사십 명 때 합격을 했는데 지금은 천칠백 명 합격합니다. 우리가 열세 배나 네 배 늘었어요. 그런데 의사는 천구백팔십사, 오 년경에 이천팔백 명인데 지금도 삼천 명입니다. 그건 자료가 나와 있어요. 그동안에 조금 조금씩 늘려가지고 우리나라 제도가 뭔가 이렇게 의료 수요에 맞춰서 의료인이 완만하게 늘어났어야 되는데 그동안에 정부가 전부 그걸 눌러놔 놓고 의사들이 이번처럼 파업하니까 전부 굴복해버리고 하다 보니까 이거는 누가를 뭐 탓하려고 하는 것도 나도 내 조카가 의사고 뭐, 어, 하지만은 그 맞는 건 맞다 했죠. 자료는 또 팩트는 팩트니까. 천구백팔십오 년경에 이천팔백 명, 이천 년경 김대중 때 대통령 때 삼천삼백 명, 이따가 의약분업이 돼가 삼백 명 줄었어요. 그래서 삼천 명으로 해가지고 이천이 년부터 현재까지 삼천 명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문제가 있다. 그러면 어느 정도 늘려야 되느냐 하는 문제인데, 그건 아마 정부하고 뭐 해서 지금은 천오백 명 늘리는 걸로 지금 뭐 내년 입시 요강은 나왔는데 또 뭐 변동 여지는 있겠죠. 그래서 아, 이 의료 문제는 정말 의사들의 그 뭐라 저항이랄까 이런 게 심하더라고요. 우리도 사실은 저항하려고 했어요. 근데 이 변호사 있지만 우리는 저항을 못해요. 판사나 검사 뭐 권력도 있다 하고 변호사들도 뭐 말빨도 있다 하지만은 정부에서 늘린다고 해버리면 뭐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변호사들이 뭐 변호사 개업도 못하고 어디 취직하는 사람도 많고 뭐 그래요. 그게 뭐 바람직하다는 건 아니지만은 사회가 이제 그런 어떤 자유경쟁 사회가 됐습니다. 변호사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예, 예. 자, 우리 질문을 하니까 얘기가 길어지는데 우리 최금희 강사님 내 시간 뺏지 마세요 합니다. 예, 이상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자, 예, 감사합니다.
예, 위원장님이 다만 이번에 관련된 강의를 아직 할 말씀이 너무 많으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나 어, 피티 자료는 우리 단체 톡에 그 공식적으로 올릴 겁니다.